1941년 6월 22일 나치 독일은 불가침 조약을 깨고 소련을 침공했습니다. 1945년까지 계속된 이 전쟁이야말로 2차 대전의 핵심이자 주전장이었죠. 이 전쟁은 북으로는 핀란드에서 남으로는 코카서스까지 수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전선에서 수백만 대군이 격돌한 인류 역사상 최대 규모의 전쟁이자 독일과 소련이 서로를 전멸시켜야 할 적으로 설정하고 이를 철저히 실현했던 인류 역사상 가장 참혹했던 전쟁이기도 했습니다. 2차 세계대전 소련의 총 사망자 숫자는 냉전기에는 2천만 명 정도로 공식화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국력 저하의 이미지를 불식하기 위해 축소했던 수치였고, 소련 붕괴 이후 좀 더 정확한 통계가 가능하게 된 이후에는 약 2,700만 명이 사망한 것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1939년 소련의 인구가 약 1억 8,800만 정도였으니 인구의 8분의 1 정도가 이 전쟁으로 증발한 셈입니다. 히틀러가 이 전쟁을 우수한 게르만 민족이 열등인종 슬라브인을 노예화하기 위한 전쟁, 나치즘 대 유대적 볼셰비즘의 투쟁으로 상정한 것이 엄청난 희생의 중요 원인이었습니다. 그들은 독소전쟁을 세계관 전쟁으로 간주하고 그 실행은 무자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1941년 3월 30일 고급 장교들에게 행해진 히틀러의 연설 내용입니다.
대립하는 두 세계관 사이의 투쟁, 반사회적 범죄자 같은 볼셰비즘을 박멸해야 한다. 공산주의는 미래에 대한 터무니없는 위협이다. 몰살 투쟁만이 해결책이다. 우리는 적을 살려두는 식의 전쟁 따위는 하지 않는다.
이러한 인식은 비단 히틀러와 나치의 전유물은 아니었습니다. 독일 국방군의 고위 지휘관 상당수도 공유하는 것이었습니다. 독일의 절멸 전쟁에 대해 스탈린과 소련 공산당 지도부는 코민주의와 민족주의를 융합시켜 대응했습니다. 일찍이 나폴레옹의 침략을 물리친 조국전쟁을 업그레이드해 이 전쟁을 대조국전쟁이라고 규정했습니다. 독소전 당시 선전전에 종사했던 소련 작가 일리에 예렌부르크는 소련군 기관지 크라스나야 즈베즈다에 이렇게 썼습니다. 독일군은 인간이 아니다. 만일 당신이 독일군을 죽이지 않으면 독일인이 당신을 죽일 것이다. 당신이 독일인 한 사람을 죽였다면 그 다음 사람을 죽여라. 독일인의 시체보다 더 나은 즐거움은 없다.
이처럼 독소전은 서로의 증오가 최고조되며 현대사에서 가장 야만스러운 처참한 양상을 초래했습니다. 2차 대전 종료 후 구데리안이나 만슈타인 같은 독일군의 최고위급 군인들은 전반적으로 서독 지역에 정착했고, 베어마흐트, 즉 독일 국방군은 나치의 범죄에 가담하지 않았다는 깨끗한 국방군설을 퍼뜨렸습니다. 독일 장성들의 회고록 대부분은 수준 낮은 통솔력에 히틀러가 작전에 개입하고 어설픈 실수를 계속하다 패전을 초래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죽은 독재자에게 패배와 전쟁 범죄의 책임을 모두 미루고 자신들은 잘못이 없다는 투였죠. 그런데 히틀러의 간섭이 없었다면 수적으로 우세한 소련군에 대해서도 독일 국방군이 작전의 묘를 살려서 승리할 수 있었다는 독일 장성들의 주장은 냉전 시기 소련의 군사력에 맞서고 있던 미국 등 서방 측의 입맛에는 딱 맞아떨어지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독일 고위 지휘관들의 회고록과 궤를 같이한 독일의 2차 대전 전쟁 작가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파울 카렐, 사막의 여우, 바르바로사 작전 등을 저술한 그의 본명은 파울 칼 슈미트였습니다. 본래 나치 외무성의 프로파간다 책임자였던 그는 나치 경력과 본명을 숨기고 파울 카렐이라는 필명으로 오랜 기간 활동했으며 그의 책은 서방권에서 꽤 인기를 끌었습니다. 카렐의 책은 반공주의에 기반했기 때문에 독일은 물론 미국 대중에게도 큰 호소력을 발휘했습니다. 그의 저작을 관통하는 흐름 역시 2차 대전, 특히 독소전의 국면에서 베어마흐트는 열세에도 불구하고 용감하고 교묘하게 싸웠으며 각종 잔악행위와는 무관했다는 역사 수정주의였습니다. 그는 스탈린그라드 패전 이후에도 독일군이 독소전에서 승리할 수 있는 여지가 있었다는 주장을 피력했습니다. 히틀러의 간섭 없이 만슈타인 같은 명장이 마음껏 지휘의 정권을 갖는 단서를 달았죠. 독소전이 붉은 군대의 독일 침공을 막기 위한 예방전쟁이었다는 주장까지 공개적으로 펼쳤습니다. 카렐은 독일군의 건투를 과장하기 위해 실제하지 않았던 사실을 상상해서 기술하기도 했습니다. 쿠르스크 전투의 중요 국면인 프로호로프카 전차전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카렐은 독일 제3장갑군단의 프로호로프카를 향한 경주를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전쟁의 귀추를 좌우하는 운명적 결정은 1분 1초를 다툰다. 워털루의 세계사적 순간이 프로호로프카에서 재현된 것이다.
워털루 전투 당시 타이밍을 맞춰 웰링턴을 구원한 프로이센의 블뤼허와 전장에 적시에 도착하지 못한 프랑스 그루시 원수의 경주를 빗댄 것입니다.
카렐은 그루시와 마찬가지로 베르너 캠프 장군의 독일군 도착이 너무 늦었다고 기술했습니다. 하지만 독일 연방군, 즉 현대의 독일군은 사료 검증을 통해 7월 12일에 경주 따위는 전혀 없었으며 프로로프카 남방의 전차전 역시 존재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가장 많을 때에도 독일군 전차는 최대 44대 정도 투입됐을 뿐이었습니다. 일본에 비하면 과거를 잘 청산하고 사죄를 해온 것으로 믿어진 독일이지만 사실 패전 후 일반 독일인들은 광범위한 전쟁 범죄는 나치 집권층과 그 광신적인 수족들이 저지른 행위이며 자신들은 이에 수동적으로 끌려갔을 뿐이라며 안주하고 만족해왔습니다. 폴란드 게토 봉기 추모비 앞에서 무릎을 꿇은 빌리 브란트 총리의 행위는 독일의 과거사 청산을 상징하는 것으로 지금까지도 회자되고 있으나 당시 슈피겔지의 여론조사에 의하면 독일인의 48%는 빌리 브란트의 행동이 불필요하며 과장된 행동이었다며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독일 사회 인식을 크게 변화시킨 것은 1995년부터 무려 9년 동안 독일 전역을 순회하며 진행된 국방군 범죄 전시회였습니다. 네오나치나 보수 정당은 물론 베어마흐트 출신 참전자들의 격렬한 반발이 있었지만 전시는 진행되었습니다. 게슈타포나 친위대가 아닌 베어마흐트에 의해 자행된 수많은 잔학행위의 증거를 직시한 독일인들은 조국의 부름을 받아 국방군에서 복무한 자신의 아버지나 할아버지가 나치 전쟁 범죄에 충실한 하수인일 수도 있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대표적인 독일 측 전쟁 작가였던 카렐의 저서 역시 독자의 이해를 왜곡시킨다고 인식되어 현재는 고려할 가치도 없는 것으로 취급받고 있고 모두 절판된 상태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